안녕하십니까. 시니어 여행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노랑풍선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아름다운 서울의 밤거리를 구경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십 년 이상을 서울에 살고 있으면서도 서울의 밤을 제대로 감상해 본 기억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서울의 밤을 제대로 볼 수 있을까 궁리해 보다가 밤에 운행하는 시티투어 버스를 타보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야경 코스를 다니는 서울 시티투어 버스는 서울 타이거버스와 노랑풍선 시티투어 버스의 두 곳이 있습니다. 서울 타이거버스의 야경 코스는 한강변을 달리며 반짝반짝한 서울의 야경을 즐길 수 있는 코스로 광화문을 출발하여 강변북로, 반포대교, 성수대교, 한남대교, 엔서울타워, 남대문시장, 청계광장을 거쳐 광화문으로 되돌아오는데 약 구십 분이 소요됩니다. 한편 노랑풍선 시티투어 버스의 야간 운행 코스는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를 출발하여 방산시장, 청와대, 통인시장, 광화문 광장, 서울역, 남대문시장, 남산 오름이, 명동, 탑골공원, 광장시장 등을 거쳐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로 돌아오는 전통 문화 코스로 약 육십 분이 소요됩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를 출발하여 서울숲, 뚝섬유원지, 잠실 롯데월드타워, 장미광장, 한성백제박물관, 올림픽공원, 건국대학교, 성수역, 한양대학교를 거쳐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로 돌아오는 한강 잠실 코스인데, 이 코스는 토요일과 일요일에만 운행합니다. 그런데 저는 서울의 밤거리 중에서 시내 중심부를 보고자 노랑풍선 시티투어 버스 중 전통 문화 코스를 선택하였는데, 이 버스는 월요일을 제외하고 하루에 한 번만 운행하며 출발 시간은 계절에 따라 달라지는데 현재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저는 한여름 밤에 노랑풍선 시티투어 버스를 타기 위해 미리 서울 시티투어버스 사이트로 들어가 만 오천 원을 내고 표를 예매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예매해둔 칠월 이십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출발하는 버스를 타기 위해 지하철을 타고 출발 장소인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가 있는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으로 갔습니다.
이십삼 동대문 ございます。徒歩大型電動車の にするコース、そしてカードとひゃくにじゅうさんかい建て の
지하철에서 내린 다음에는 일 번 출구로 나와 왼쪽 언덕으로 올라가 밖으로 나오면 오른편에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왼편에 노랑풍선 매표소가 보입니다. 저는 오후 일곱 시경 매표소에 도착, 표를 수령하고 손목에 찼습니다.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는 옛 동대문 운동장 자리에 조성된 복합문화공간으로 도심 한복판에 불시착한 우주선의 모양을 하고 있지요. 일곱 시경 디자인 플라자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두 대의 투어버스로 가보니 아직 버스를 타려고 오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저는 동영상을 찍기 위해 텅 빈 차에 올라 맨 앞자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많이 더워 버스 두 대가 필요할까 생각했었는데 일곱 시 반 출발 시간이 가까워져 뒤돌아보니 버스 두 대가 모두 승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출발 시간이 다가오자 버스에서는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사 개 국어로 간단한 안내방송이 흘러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
백이십칠 층 롯데월드타워를 경유하는 한강 잠실 코스를 운행합니다. Hello everyone. Welcome to the night tours of Seoul City Tour Bus.
빨리 갈 건데.
동대문 Design Plaza.
와, 이제 빨리 간다. 그거 그 저라.
各位游客，大家好，欢迎您乘坐首尔城市观光旅游巴士夜间游览路线。皆様、こんばんは。本日はソウルシティツアーバスの夜間運行コースにご乗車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버스가 출발한 다음 신평화시장을 지나자 우리나라 보물 제일 호인 동대문이 보입니다.
一百二十
동대문의 원래 이름은 흥인지문으로 서울 도성의 사대문 가운데 동쪽에 있기 때문에 흔히 동대문이라고 하죠.
游览路线。
야경 투어 버스를 타고 출발하였는지 아직 한여름이라 낮이 길어 밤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종로 오가 지하철역을 지나니 왼편에 서울 최대 규모의 재래시장이자 우리나라 최초의 전통 거래시장인 동시 먹거리 장터로 유명한 광장시장이 보입니다. 오른편에는 조선 왕조 역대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유교사당인 종묘가 보입니다.
지금 투어버스는 서울 최초의 근대공원으로 사적 제삼백오십사 호인 탑골공원의 정문인 삼일문을 지나고 있습니다. 탑골공원에서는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독립선언서가 낭독되었는데 이 공원의 이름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파고다 공원에서 탑골공원으로 바뀌었죠.
어, 저거 진짜 버스 이제 간다.
왼편에 대한불교종회종 조계종 직할교구의 교구 본사이자 총본산인 조계사가 보입니다. 앞에 경복궁 동십자각이 보입니다. 동십자각은 원래 경복궁의 망루인데 지금은 경복궁과 떨어져 도로 정중앙에 중앙에 섬처럼 놓여있죠. 투어버스가 가고 있는 방향에서 왼편에는 경복궁이 있습니다. 경복궁은 조선의 정궁으로 조선시대 오 대 궁궐 중 가장 먼저 지어졌으나 임금이 거주한 기간은 길지 않았다고 하죠.
엄마, 우리 지금 어디 간 거야?
이제 투어버스는 대한민국 대통령 관저였던 청와대 구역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른편에 춘추관이 보입니다. 버스는 청와대 본관 앞을 막 지났습니다. 오른편에 조선시대 예술가들이 많이 살았었다는 지역에 있는 통인시장이 보입니다. 또 오른편에 서촌 세종마을 음식 문화거리가 보입니다. 오른편에 정부 서울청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에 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이 보입니다.
엄마, 엄마 너무 많이 붙인 거야.
투어버스는 육백 년 역사를 지닌 서울의 중심거리 광화문 광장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배우장님, 배우장님.
오른편에 세종대왕 동상이 보입니다.
어?
이순신 장군 동상도 보이네요.
샤넬. 어? 아닌데. 엄마 저거 봐.
왼편에 서울특별시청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거 이런 거 없는.
앞에 통칭 남대문이라고 하는 숭례문이 보입니다. 숭례문은 조선시대 서울 성곽의 정문으로 현존하는 우리나라의 목조 건축물 중 가장 오래된 것 중에 하나로 천삼백구십팔 년에 완성되었다고 하지요. 이 문은 예를 숭상한다는 의미로 숭례문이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앞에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의 관문인 서울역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리를 태운 버스는 서울역에서 남대문 경찰서 방향으로 유턴하여 남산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국내 최대의 도소매 전통시장인 남대문 시장을 지나고 있습니다.
칠십팔 분가 여기.
저 멀리 남산 타워가 보입니다. 남산 케이블카 탑승지로 연결되는 통유리로 구성된 경사형 엘리베이터인 남산 오름이를 거쳐 한국의 대표적인 쇼핑타운인 명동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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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안 오나 봐. 오늘 비 안 온대?
앞에 한국은행 건물이 보입니다.
여기는 엄마 여기는 다 꺼졌는데 여기 다 식었네. 이제 다 뭐야?
오른편에 청계천이 보이네요.
네,
서울의 대표적인 상업지구로서 연말 열시를 알리는 보신각 종을 타종하는 곳인 종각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옆에 인쇄 및 포장 관련 전문시장인 방산시장이 보입니다.
뭐 서울에서? 엄마.
시티투어 버스는 을지문덕 장군의 성을 따서 붙인 을지로 오가를 지나 출발지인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 앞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노랑풍선 시티 투어버스를 타고 서울의 밤을 구경한 이야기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내일 때 조심해.
마지막에 이제 여기서 사진 찍어.